양자 컴퓨터는 3개월 동안 옆에도 가지 마. 그리고 우리나라 쪽에서는 로봇, 그 다음에 방산, 드론, 원전, 우주항공 이런 종목들 중에 순환매매 전략. 그리고 거기에서 제일 먼저 지금 가고 있는 게 로봇. 이렇게 우선순위를 정하면서, 그래서 단기간에 집중하실 분들은 로봇주 중에 부품단 종목들로 조절하고, 롯데란다. LG전자 계열사 쪽에서는 이제 엔젤 로보틱스, 그리고 LS그룹의 계열사에서는 티라유텍, 이런 것들을 노리시면서 이제 먼저 간 종목들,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그 로보티즈는 비율 매도하고요. 그리고 이제 또 가장 또 하나의 그 두산 로보틱스라는 대장주가 또 있죠. 근데 이거는 무거워요. 굉장히 무겁습니다. 요번에 6만 7, 8천 원 판 거, 요번에 눌림목이 6만원과 6만원 깨면 재매수. 그래서 5만 9천원과 6만원 매수, 다시 다음은 7만원과 7만 5천원. 이렇게 계단식으로 보시면서 로봇주가 1순위, 그 다음에 팬데믹, 독감, 바이러스성 관련된 제약주들이 2순위, 두 번째, 세 번째가 여러분들 또 로봇, 그 다음에 이 관련해 갖고 방산, 드론, 그 해저터널 이런 것들 중에 120 밑에서 수렴되고 있는 종목들, 아직까지 크게 오르지 않은 종목들 중심으로 전략을 짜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지 않나, 이렇게 판단을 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